오늘은 여자 인물 한 명 준비했습니다.
이분 일단 오늘 이렇게 보잖아요. 보게 되면 이분 자체는 지금 첫 번째는 하나 있다면 성향 자체가 때로는 강하면서도 순수성이 있고 때로는 강해서 마음이 되게 여려. 이분 자체는 반대로 보면 누가 보면은 강, 누가 만약에 봤어요. 우리가 이런 게 있잖아. 사람은 당당하고 강해 보이지만 마음 한편 여린 사람. 남들 봤을 때는 당당하다 당차다 그렇게 할 수가 있는데 앞 껍데기는 보였어. 속 안으로는 마음이 되게 여린 사람이고, 그리고 또 두 번째는 마음이 되게 그리고 외로움을 되게 잘 타. 근데 이건 있어. 내가 뭐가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은 끝을 보고 내가 뭘 하고자 하는 게 있으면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아니야. 그건 있다. 그래서 생활력 좋아. 일 번 하나. 두 번째는 칭찬을 게 하나 했다면 하나 했다면 내가 매년 뭘 하고자 하는 게 있어서 끝을 보는 사람이고, 왜냐면 부지런한 건 있어. 부지런하다. 그리고 생활력도 강하다. 근데 나쁜 게 하나가 있다면은 이거를 내면을 해야 돼. 겁대기라는 쉽게 강한 척하자 한편은 되게 마음이 여린 사람이야. 그리고 현타에 되게 잘 와. 그리고 이분 자체는 첫 번째는 아까 얘기했지만 그 수가 안 좋은 것도 있지만 좋은 것도 있는데 지금은 이분 자체는 몸수를 조심을 해라. 건강을. 이분 자체가 외로움도 되게 상상력은 풍부한 건 많고 또 반대로 감수성이 풍부한 건 맞아. 근데 몸도 건강한 체냐. 근데 현태에 되게 잘 온다는 거야. 또 반대로 보게 되면 이분은 결혼을 만약에 빨리 했어서 초반에 했으면 이혼이야. 없어. 초반에 빨리 했으면. 왜? 이분이 내가 만약에 자식이 있던 부모님이 있던 뭐가 있던 간에 잔정이 많고 의리는 있어. 의리파야. 잔정도 되게 많아. 잔정도 되게 많고 감수성 되게 풍부한 사람이야. 상상도 풍부해. 근데 남한테는 강하게 보이지만 속으로는 절대 그런 사람이 아니야. 한편에는 강하지만 많은 한편에 마음이 여린 사람이고, 그리고 외로움은 되게 잘 타고 기복이 되게 많다. 근데 내가 뭐가 하고자 하는 일이 있으면은 거기 책임감이 없는 사람은 아니다. 그 현실에 잘 부닥치는 사람이다. 그리고 잘 분방한 사람은 잘 분방. 근데 지금 이 지금 녹색 기반에 나왔던 의미 뭐냐면 지금 몸이나 정신적으로 왜냐면 몸 상태가 좋진 않아. 내년에 수가 좋진 않아. 건강은. 건강을 조심할 필요가 있다. 그리고 이분 자체를 보게 되면은 내가 얘기되는데 몸이 나이는 지금 삼십 대잖아. 중반이잖아. 근데 서른여섯 살인데 이분은 지금 몸 상태는 쉽게 해가지고 내 몸이 지금 건강하지가 않고 생각이 되게 많고 또 이제 몸이 잘 처진다. 그리고 생각이 많다. 이분 그래. 이분은 원래 팔자를 보게 되면 예술성 창작으로 먹고 살아야 돼요.
내가 손으로 풀어먹던 창작적으로 가던 예술적으로 가던 원래 그쪽으로 갔었어요. 상상력이 풍부하기 때문에. 근데 남들에는 절대 강한, 절대 강한 사람이 아니야. 근데 생활력하고 아까 말한 대로 부지런한 건 있어. 근데 내 몸을 혹사를 한다. 한 번은 끝을 보게 되면. 고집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다만 했다면 이분이 이십 대, 삼십 대면 결혼했다고 하면 내 남편의 자리가 없다는 거야. 일 번 하나. 또 중요한 건 빨리 결혼했다면 이분이 백 퍼센트 이혼이란 말이야. 세 번째는 하나가 있다면은 이분 자체는 내가 자유분방한 사람은 맞아요. 이 사람이. 근데 나에 대한 속마음을 전달한 사람이 아니야. 묵어버리지. 좀 답답한 형국이다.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몸수가 좋진 않아. 이분 그래요. 그래서 이분은 결혼하면 두 번, 세 번은 있어. 결혼 한 번 아니야. 그리고 이분은 누가 봐도 예술 창작적으로 먹고 살아야 돼. 이거를 사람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고 이거 이런 거 있잖아요. 내가 말하는 사람이 있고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이 있고 춤추는 사람 여러 가지 종류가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사람은 내가 말로 표현하는, 우리가 이제 만약에 그림 그리는 사람이라고 쳐요. 만약에. 그러면 우리는 말로 하는 게 그림 표현하죠. 또 책 쓰는 사람들 보면 책으로 표현하고 작가는 작가로 표현하죠. 이분은 그런 사람이야. 그러니까 말로 표현하는 것보다 행동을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뭐 글을 쓴다든가 아니면 내 일을 내가 뭐냐면 뭐 손을 뭘 만진다든가 그 표현력이 그쪽을 많이 강해. 이분은. 이분 그래. 마음 되게 여려. 이분. 독한 사람이 못 돼. 마음이 너무 여리다고. 독한 사람이 못 된다. 근데 또 때로는 자유분방한 면도 있다. 근데 외로움도 잘 타기 때문에 중요한 건 이거야. 몸이 좋진 않아. 그래. 이 사람 왜?
결혼을 하진 않았는데 출산을 했거든요.
사유리야? 아, 사유리는 그분이지?
예.
응. 누군데 이 사람이?
그 남자분이 배우 정우성 씨예요.
아, 봤어?
예.
내가 얼마 전에 영상 찍었다가 내린, 내가 내린 이유를 얘기해 줄게요. 오해할까봐. 그때 내가 분명 영상을 찍었어요. 얼마 전에요. 근데 매님이 열애설이 났어. 근데 그거 맞아. 근데 지금 열애설이 났고 애까지 이렇게 했잖아, 말 그대로. 했잖아, 말 그대로. 분명 열애설이 난 거는 맞는데 내가 내렸어. 솔직히 나 있는 그대로 얘기하는 거야. 내가 내린 이유가 뭐냐면 열애설은 맞아. 맞는데 다만 하나가 있다면 지금 터졌잖아. 그럼 내가 요구도 먹겠지, 말 그대로. 그냥 내린 거야. 왜? 여기서 맞긴 맞아. 근데 중요한 건 하나 있다면은 둘이 만약에 궁합을 보잖아. 그분 내가 그때 봤기 때문에 알거든요. 한 명은 가정을 지키고 한 명은 왜 가정적인 사람은 정우성 씨 땡땡 그 사람이야. 그래 어쨌든 간에 될 수 없는 연이야. 될 수 없는 연이라고. 그리고 원하는 애기가 아니었잖아. 애기는 생겼지만. 그 정우성 씨가 방송에 나왔다고 책임은 진다고. 그걸 왜냐면 혼외자식이라고 그러지?
네.
네. 근데 중요한 거는 같이 살 수는 없어. 아마 내 정오를 봤을 때에는 아, 이 여자분이 아마 거부를 할 확률이 되게 많아.
거부한다고요?
음, 여자분이.
어.
옛날 때는 남자가 같이 할 수는 몰라도 아니면 남자도 맨 처음 이거야. 옛날 때는 남자가 거부했으면 반대가 되는 입장이라고.
이 얘기는 무슨 냐면 남자가 책임질게. 옛날 때에 있어. 이제 반대로는 여자가 하면 남자가 하기 이젠 여자가 싫어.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이 얘기는 무슨 냐면은 어차피 이렇게나 저렇게나 맞는 거 하면 같이 못 살아. 얼굴 보는 건 있겠지. 그러면 누가 더 손해일까? 정우성 씨가. 어차피 책임감 없이 그렇게 된 거잖아. 어쨌든 간에. 중요한 거는 하나 있다면 피해보는 거는 더 많이 보는 거 타격받는 거는 정우성 씨.
두 사람이 이제 충분한 협의가 있었던 거겠죠?
그러면은 봐봐. 옛날에는 우리가 원하는 자식을 실수는 했지만은 속도 위반이잖아. 어쨌든 간에. 원하는 애도 어떻게 보면 임신이 돼. 살아나는 한 생명이잖아. 어쨌든 간에. 근데 애기 보니까는 내가 봤을 때 점은 그런 것 같아. 이 궁합을 봤을 때 정우성 씨가 소띠거든요. 내가 알기로는요. 전문걸로. 소띠인데 이분 자체를 내가 봤을 때는 뭐가 있냐면은 소띠인가 범띠인가 그래 이 정우성 씨가. 근데 내가 지금 저걸 봤을 때 뭐가 문제냐면은 옛날 때는 한 명이 하자 하나는 안 한다고 이게 반대 입장이 되는 거야. 또 중요한 거는 내가 말씀드리는데 어쨌든 간에 타격 오는 건 정우성이 더 타격이 클 거야. 책임감 없다 얘기가 나올 거라고 봐. 그 물론 여자분도 또 왜냐면 여기서도 욕을 얻어먹겠지. 딴 건 다 필요 없고 나는 지금 애기를 누가 들고 있어?
여자 쪽에서요.
이분 이름이 뭐였지?
문가비 씨.
어, 이분이 들어왔는데 그러면은 조심도 안 하고 왜 피임을 안 했냐? 왜 팬이 누가 더 많을 것 같아? 정우성 씨가 더 많을 거 아니야. 상처받는 여기가 상처를 더 많이 받는다는 거야. 근데 말했잖아. 몸이 좋지는 않을 거라 이야기했지 말 그대로. 근데 물론 응원하는 데도 있고 응원 안 하는 데가 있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간에 애기는 여기 정우성의 애기 그분은 뭐 내가 조용하고 없고 볼 수는 있지만은 그것까지는 안 돼. 근데 이 문가비 씨가 내가 봤을 때는 지금 아마 마달 확률이 되게 많아. 만약에 정우성 씨가 오케이 했다 그러면 여기가 했다가 하면 여기가 안 돼. 그러고 여기는 또 지금 반대 입장이라 얘기야. 그러니까 중요한 건 하나 있다면 얼굴을 보면서 합쳐진다. 만약 합쳐졌다고 치자. 합쳐졌다 그러면은 이 한 집에서 계속 살지는 못해. 성격이 완전 반대의 성격을 지니가 있다 보니까 안 돼 그게. 그래서 지원을 먹으면 지원 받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댓글도 분명 응원하는 사람이 있고 네 편이, 우리 댓글 때 상처받는 사람이 되게 많잖아요. 네 편, 내 편이 있는데 응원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여자가 치시지 못하게 왜 그렇게 했냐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왜 정우성 팬이 있잖아. 또 뭔가 팬이 있을 거 아니야 말 그대로. 서로가 상처받는 것밖에 안 돼. 어쨌든 간에 그렇게 된 건 어쩔 수가 없지만 중요한 거는 어쨌든 간에 정우성 씨 그분은 결혼할 마음이 그때 임신이 갑자기 애기가 생긴 거잖아. 그리고 유전자 검사를 했잖아 말 그대로. 그래서 보니까는 애기가 보니까는 깐난 애기도 아니야. 보이잖아 지금. 깐난 애기가 아니야. 그러면은 이 애기가 난집게 됐다는 거잖아. 맞잖아. 그 자리 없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내가 봤을 때 문가비 씨가 얘기가 안 되니까는 난 터진 거라고 봐. 그 생각 안 하세요? 난 그렇게, 난 그렇게 나와. 왜? 분명 맨 처음 얘기했지만은 타협이 안 돼가지고 이분이 방송에 잠깐 봤는데 안 나, 조용했었잖아 말 그대로. 근데 이 여자분은 애기를 키우면서 얼마나 생각이 많았겠냐 이 얘기야. 또 애기가 보니까 완전 깐난 애기도 아니야. 보니까 사진 보니까 살 보니까 팔 보니까는 통통해. 그러면 그게 몇 얼마 되는지 모르겠지만 애 난지는 좀 됐다는 거야. 몇 개월인지 일 년인지 몇 개월인지 됐다는 거야. 그러면 이 여자 혼자 끙끙 앓고 있다는 거야. 그래갖고 뭔 얘기가 나왔을 거 아니야. 타협하다가 안 되니까는 그래서 이제는 화가 나니까는 뭐가 부딪히는 게 있으니까 난 그렇게 얘기했다고 봐. 그래서 유전자 검사를 했잖아. 그럼 이걸 누가 받아야 했겠냐고. 정호성 씨가 받아야 했다는 거지. 분명 애기 나중에 알았고 내가 봤을 때는 허락도 없이 애기 낳았던 거는 그런 걸 떠나가지고 어쨌든 애기가 애기가 무슨 잘못이 있냐 얘기. 난 중요한 거는 상처를 받을까 봐 그런 거야. 물론 내 팬들도 있겠지. 네 편, 내 편. 그리고 또 내가 얘기했는데 뭐 정호성 씨 우리나라 모르는 사람들이 없잖아요. 말 그대로. 근데 문가비 씨는 모르는 분이 꽤 있다는 거지. 말. 나 누군지 알고 이거 외국 같이 생긴 분이 있어. 옛날에 방송에 많이 나왔던 사람이야. 그래서 어쨌든 간에 애기는 이분이 키우고 정호성이 애기를 그거를 내가 갖고 있으면 그건 안 돼. 이걸 일명 혼외 자식이라 그러잖아 말 그대로. 누구는 오케이 됐다가 안 되고 안 됐다가 오케이 되고 또 문가비 씨가 조용히 했다가 애기가 어느 정도 자라서 내가 얘기를 한 거잖아. 탑이 아니다 화가 나니까 난 그 터쳤다 생각하고. 그래서 이 지금 디엔에이 검사 누가 의뢰 신청했는지 모르겠는데 나 판단이 났잖아. 그러면 디엔에이 정호성 씨는 믿지 않았겠지. 그래서 내가 검사를 했다 몸 얘기가 나왔겠지. 그럼 보니까는 빼박이지 이제. 그럼 누가 받아야 했다는 거야. 그래서 임신했다 안 믿으니까 나는 애기를 낳고 나는 애기를 그 전부터 애기를 낳고 정호성 분명 기에 들어가는데 이분이 쉬쉬하다가 이제는 이게 안 되니까 난 터트렸다고 생각해. 솔직히. 그래요. 그리고 같이 못 살아. 이 여자분은요, 내가 얘기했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결혼 한 번 아니야. 만약에 정호성 씨랑 만약에 얘를 만약에 안 살았다, 만약에 내가 애기 데리고 왔다, 말 그대로 혼자 안 살아. 어차피. 왜? 팔자에 만약에 이십삼 대 결혼했으면 이혼을 했기 때문에. 근데 이 여자분은 결혼이 두 번, 세 번 있는 팔자라는 거야. 생활력은 강해. 생활력은 진짜야. 근데 생활력은 강한데 되게 힘들다. 이 얘기는 무슨 의미냐. 나이 든 이야기를 막 그런 성격이 못 돼. 표현을 사람의 말을 해야 되는데 모델이잖아 이분. 그러면 뭐 내가 뭐 모델을 하도 옷에서 그림을 그려. 그 평역이 말로 하는 게 이제 그쪽 편한 사람이야. 그래서 누구처럼 쉽게 하려고 은근히 쉽게 소시한 면이 없다 이야기 안 할 수는 없어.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 뭐 어떻게 이렇게 된 걸 내가 봤을 때는 결국에는 승리되는 거는 누구 쪽일까? 문가비 씨지. 그 될 수밖에 없지. 타격은 정호성 씨 많이 받고. 그래요.
좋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